에, 충북 최고를 졸업했습니다.
자, 청양군청 장선영입니다.
아, 예. 음.
첫 번째 시도 넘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주 어, 여유가 있습니다. 우리 장선영 선수.
네.
어, 공중 동작을 완벽하게 취하지 않아도 어,
활처럼 몸을 휘면서 발을 넘어섰던 오수정이었고요. 이제 최강자 장선영의 일 미터 육십오 첫 시도입니다. 장선영 올라갑니다.
어우, 가볍습니다.
가볍습니다.
예, 아주 가볍.
네.
아, 오늘 장선영 선수 점핑력이 오늘 아주 좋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은 기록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나 개인 최고 기록이 직전 대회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종 선발전에 일 미터 칠십구, 아주 좋은 기록이었습니다. 예, 지금 어, 아치 동작이나 가슴을 당겨 올리는 부분이 아주 빠르고 민감합니다. 예, 점핑력이 대단하죠.
네. 자, 오늘 현재 컨디션은 가장 좋아 보이는 장선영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청양군청의 장선영 선수. 현재 우리 아시아 선수권대회 어, 구미대회의 어, 대표로 출전을 획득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장선영 뛰어갑니다.
아유, 아유, 예, 안타깝습니다.
아, 장선영 선수도 칠십은 일 차 시기 실패.
예, 높이뛰기는 도움닫기와 이 구름의 차이점이 정확해야, 어, 몸이 컨디션이 좋아도 정확해야 뛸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점프를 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예.
예, 지금 도움닫기가 지금 구름이 안으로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점프를 하는과 동시에 바에 걸리는 모습은 에, takeoff, 즉 구름이 바 쪽에 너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예, 장선영 선수.
자, 장선영 선수의 일 미터 칠십, 이 차 시기입니다. 장선영!
아유, 아유, 아유.
아, 걸렸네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뒤꿈치에, 에, 바의 뒤꿈치에 이제 걸렸습니다. 이거는 에, 본인이 좀 빠르게 바를 빨리 지나가기, 지나가겠다 하는 어떤 모습으로 뛰다 보니까 어, 뒤에 아쉽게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다 올라갔습니다. 예, 예, 허벅지 뒤 어떻게 하면 수직 점핑을 시도를 할 수 있을까? 수직 점프에 아마 좀 초점을 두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아, 수직 점프를 더. 자, 이제 장선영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만약 넘지 못한다면 오수정과 동률이 됩니다.
네, 동률일 경우에는 다시 에, 재시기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 위를 확정 지을 수 있을지. 청양군청의 장선영! 아, 못 넘었군요.
아,
일 미터 칠십에서 모든 선수들이 안타깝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장선영 선수.
네, 지금 아마 오수정, 장선영 선수가 아, 똑같은 시기에 지금 뛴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장선영 선수가 네, 허벅지 쪽에 걸리면서 좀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수정과 장선영 선수 두 명의 선수들이 일 위를 가리게 되겠네요.
네. 네. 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이승민 선수도 뭔가 이야기를 하네요.
이성민 선수, 예, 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장선영 구미 최종 선발전에 이어서 두 대회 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바람에 예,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자, 힘찬 기합. 장선영 갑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어, 넘었습니다.
<laughs> 예, 아, 성공했습니다.
우승자가 결정됩니다.
예, 정말 축하합니다. 우리 장선영 선수 아주 집중력이 에, 대단합니다.
네.
이런 지금 악조건 날씨가 바람이 이래 부는데 에, 바가 떨어질 정도인데 도움닫기가 힘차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유, 구름도 힘차게 굴러줬습니다. 예.
망설임 없이 또 바람이 부는데도 도움닫기를 했던 장선영 선수였고요.
예. 아주 예. 에, 완벽한 어, 높이의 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일 미터 칠십에서 멈췄던 건 다소 좀 아쉬움으로 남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 위 자리를 지켜낸 장선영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은 좋은 신장으로 앞으로 많은 어떤 훈련을 소화해낸다면 훌륭한 선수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한국 높이뛰기 선수들 앞으로도 계속 응원을 하겠고요.